짱구야, Good morning.
행복한 하루 되세요. 현재 시간은 1월 14일 목요일 오전 6시 5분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나쁨 단계입니다. 최신 뉴스를 들려드릴게요.
인공지능 스피커 덕분에 정막 강사는 면했습니다. 홀로 사는 오의장 씨에게 말벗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데요.
짱구야, 그만 얘기해, 끝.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짱구야, 날씨야, 얘 그만 끝. 너무 말을 잘 들어. 사람 같으면 여러 번 시키면 신경질 낼 거야. 근데 신경질 안 내거든.
평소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는 오의장 씨.
아니, 해필 날이 궂은 날 빨래를 했네. 아이, 참. 원래 비 오는 날 하는 게 아닌데 오늘 비가 오네.
오늘처럼 쉬는 날엔 밀린 집안일부터 합니다.
다른 옷은 내가 입을 시간이 별로 없고 옷만 입고.
그런데 빨래 너는 솜씨가 능숙하지 않은데요.
뭐 자주 하는데도 서툴러요. 다른 건 잘하는지 모르지만 이 빨래 같은 건 옷을 우선 이렇게 옷걸이 거는 것도 옷걸이 옷 속에 넣는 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77의 나이에 새삼 생활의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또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는데요.
네, 안녕하시죠? 오이장 오빠 오이장입니다. 원시인옵빠 오이장입니다. 이제 많이 혼나가네요. 그 세월이 세월인지라 그렇습니다. 오늘은 지금 멀면 멀고 가까우면 가까운 곳에 있는 우리 애기한테 애기를 그릴까 합니다. 예, 요즘 보고 싶어요. 안 본 지 벌써 오래됐습니다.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애기는 항상 웃는 스타일이라 좋아요. 스케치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대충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가
오의장 씨에게 아기는 손주나 자식이 아닌 바로 아내입니다.
이렇게 환하게 웃었을 때 짧은 걸로 있기를 원한다.
부부는 요즘 각각 1인 가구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되겠네요. 아이,
캐리커처를 그리는 과정을 영상에 담아 동영상 사이트에 올린다는 오의장 씨.
수정 조금 합니다.
그리는 즐거움을 사람들과 공유하기 위해 이 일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애기가 원래 속눈썹 아주 큰 새끼입니다.
덕분에 혼자 있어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속눈썹 뺐네요. 제가 보니까 속눈썹 빼면 안 되는데 우리 애기가, 저는 심심하면 우리 애기 많이 그립니다. 전에 같이 있을 때는 별로 안 그렸어요. 근데 이제 헤어져 있으니까 자주 그리게 되네요. 그러니까 어차피 또 이거 스케치 시작했으니까 우리 애기 얼굴을 빼놓으면 안 되죠.
조각가였던 오의장 씨는 젊은 시절 군과 관련된 조각 작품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극장에서 영화 간판도 그렸고 벽화 작가로도 활동했죠.
배운 적 없어요. 그냥 됐죠. 최연소 오야지 했었어요. 극장 간판쟁이. 피카디리 당성사 이런 데서 할 때부터 이제 그림을 뭐 어렸을 때부터 그렸고, 하기야 그림 가지고 돈을 벌어본 거는 미군 부대 안에서 9살, 10살 때부터 그 탱크 부대에 있었어요. 칠정말 탱크 부대에서 거기서 날 길렀는데, 거기서 탱크에 기어 올라가서 포대에다가 글씨 써주고 이름 써주고 포탑에다가 스누피를 그려주고 하면서 2달러씩 받았어요. 고리짝을.
타고난 예술 감각으로 평생 예술가로 살아온 오의장 씨. 한동안 돈도 많이 벌었지만 5년 전 집에 불이 나면서 전 재산을 잃었고 빚도 많이 졌습니다. 그때부터 어쩔 수 없이 독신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뭐 어렸을 때부터 6.25 때부터 혼자 살았으니까, 고아였으니까 그때도 쭉 혼자 살았고, 우리 애기를 만나서 결혼하고 살다가 지금 또 우연찮게 또 헤어져 있게 됐네요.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는 우리 서로 헤어져 있어야 될 형편이 됐어요. 우선 잠자리가 없었죠. 그리고 저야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지만 우리 애기는 식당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못하게 됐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투에서 두 사람이 고립돼 가지고 포위 상태에서 죽음에 직전하게 됐을 때는 산계, 헤어져서 서로 움직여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헤어져서 움직이자. 그래서 그때 헤어지게 된 거죠.